내마음을 말해요.
와!
우와, 장미꽃이다. 이거는 빨간 장미, 여기는 노란 장미. 우와, 장미가 많다. 나는 빨간 장미가 좋아. <laughs> 아, 어,
<laughs> 얘들아, 여기 봐봐. 벌이 날아다닌다. 벌이 쏘러 간다. 윙! 어? 도담이 팔에도 벌이 앉았다. 예!
아, 아야, 뭐야.
윙! 윙!
내 팔에 벌도 없는데 왜 치고 가는 거야?
윙! 윙! 슝! 슝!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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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
자동차는 빵빵! 비켜라! 비켜, 비켜! 빨리 비켜! 안 비키면 내가 지나간다!
음, 아, 책을 못 읽겠어. 어진이는 왜 자꾸 책 위로 지나가는 거야? 아, 불편해.
비켜라! 비켜, 비켜! 빨리 비켜!
아, 내일 유치원에서 어진이가 또 그러면 어떡하지? 음... 어? 너는 누구야? 우리 집에 왜 왔어? 안녕, 도담아. 나는 너의 마음속에 살고 있는 마음이야. 나의 마음이라고? 응. 도담아, 내일 유치원에서 어진이가 또 그럴 것 같아서 걱정했지. 응, 나는 속상한 일이 있어도 부끄럽고 말하기 어려워. 그런데 너의 생각을 표현하지 않으면 속상한 마음만 점점 커질 거야. 말을 해야 어진이도 너의 마음을 알 수 있어. 혼자서는 어려울 것 같아. 못하겠어. 어떻게 말하지? 그럼 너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목걸이를 선물할게. 이 목걸이를 가지고 있으면 나와 함께하는 거야.
우와.
내 도움이 필요할 때 이 목걸이를 만져봐.
아, 우와.
음, 고마워.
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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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방! 오늘 자동차는 하늘도 날아다녀요. 다시 땅으로 갑니다.
어진이가 또?
붕, 붕.
아, 나에게는 마음이가 준 목걸이가 있었지? 그래, 이제 나의 마음을 표현해보는 거야. 어진아, 네가 차를 내 그림 위로 굴리니까 그림을 못 그리겠어.
슝, 슝. 어? 어?
그만해줬으면 좋겠어.
난 자동차 놀이 하는데 왜?
네가 자동차를 내 그림 옆으로 왔다 갔다 하고 또 위에서도 자동차를 굴리니까 그림을 못 그리겠어.
아, 그랬구나. 몰랐어. 미안해. 나는 네 옆에서 자동차 놀이 해주면 네가 재미있어 할 줄 알았어.
사실은 지난번에도 싫었는데 말 못했어.
그래? 난 네가 좋은 줄 알았어.
아, 내가 내 마음을 말하지 않아서 몰랐구나.
응, 도담아, 말해줘서 고마워. 앞으로는 조심할게.
마음아, 고마워. 말을 하니까 마음이 훨씬 편해졌어. 이제부터는 마음 목걸이가 없어도 내 마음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. 내 마음을 표현하기 어려웠던 친구들, 말해, 말해. 네 마음을 말해. 어떻게? 하지 마. 그런 행동 싫어. 그만 해줄래? 친구들, 한번 연습해봐. 안녕.